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자칫 놓치기 쉬운 것은 우리가 읽는 이 성경이 수천 년 전에 기록되었다고 하는 것이에요. 복음서만 하더라도 2000년 전에 기록된 말씀. 2000년 전이면 언젠가요? 우리가 뭐 이렇게 생각은 할 수 있겠지만 실제로 우리가 피부로 느낄 수는 없는 그런 시간인 것 같아요. 또 성경이 기록된 그 당시의 문화, 지리적인 환경, 이 모든 것은 지금 우리와는 전혀 다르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우리가 이런 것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지금 내 생각으로 우리 환경에서 우리의 일반적인 그러한 상식으로 성경을 읽곤 합니다. 그러다 보면 성경이 가지고 있는 정말 중요하고 놀라운 그러한 메시지를 놓칠 수가 있어요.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양과 목자라고 하는 개념으로 말씀을 하시는데 유대인들이 이 말씀을 들을 때에는 그야말로 가슴에 확 다가오는 그런 말씀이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은 일상 속에서 양 이야기를 아주 많이 하고요. 양 이야기하는 거를 즐거워하고 그들의 일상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마치 한 60, 70년 전 우리나라를 생각해 본다고 하면 그때 사람들은 모여서 뭘 했을까요? 요즘처럼 뭐 스마트폰이 있는 것도 아니고 TV가 있는 것도 아니고 모여서 농사짓는 얘기 했겠죠. 일상이 그거니까. 그러니까 양과 목자 이야기는 그 당시 사람들에게 아주 일상 가운데 그들이 보고 경험하고 느끼는 그러한 이야기였습니다. 자, 우선 그들은 양과 목자의 관계가 어떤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양은 목자의 음성을 정확하게 알아듣습니다. 물론 요즘도 마찬가지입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요즘은 사업으로 그냥 기업처럼 그렇게 하는 경우는 말고 요즘도 실제로 자연 방목하면서 소나 양을 키우는 그러한 목자들에게는 목자의 음성이 정확하게 양이 알아듣습니다.
이것은 목자와 양의 관계가 그만큼 친밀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아버지와 내가 그렇게 아는 것처럼 너희가 나와 그렇게, 양과 목자가 그렇게 알고 있다고 표현을 하시요. 그 당시 사람들은 그렇지, 맞아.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기 때문에 굳이 목자가 양을 뭐 이렇게 몰아갈 필요가 없어요. 그냥 목자는 소리만 내면서 가면 양은 따라갔습니다. 유대 지역은 건기와 우기가 있습니다. 이제 우기는 우리 성경에도 이른 비, 늦은 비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이 나오는데, 그때는 비가 내리면 이 초목이 아주 우거지죠. 그래서 양들이 쉽게 꼴을 얻을 수 있지만 건기가 되면 풀이 자라지 않기 때문에 풀이 있는 곳을 찾아가야 됩니다. 그러면 풀이 있는 곳으로 양떼를 몰고 가서 그곳에서 일주일도 있을 수 있고 또 며칠 머물 수도 있어요. 근데 목자가 한둘이 아니죠. 그 많은 목자들이 풀이 있는 곳으로 다 모일 겁니다. 그렇게 모이면 그곳에서 여러 날을 지내야 하기 때문에 우리를 만들어 놓아요. 크게 우리를 만들어죠. 임시의 우리이지만 뭐 집처럼 지은 것은 아니고 뭐 말뚝을 박고 이렇게 그냥 임시 우리이겠지만 그곳으로 다 양들을 몰아넣고 그곳에서 지냅니다. 여러 목자가 모였으니까 각각 자기 우리를 가지고 있을까요? 그러지 않고요. 그냥 큰 우리에 다 몰아넣어요. 섞이지 않을까요? 괜찮아요. 다음날 아침 목자가 목소리만 내면 자기 목자를 다 따라가기 때문에 혼돈할 염려가 없어요. 그렇게 우리를 만들고 밤 동안에 한 사람이 문에서 지키죠. 양을 다 들여보내고 문을 닫고 거기서 지킵니다. 자, 그런데 문으로 들어오지 않는 사람들이 종종 있었어요. 캄캄한 밤에 저 구석에서 들어온 사람 누굴까요? 도둑이죠. 양도둑. 문으로 들어오질 않아요. 문을 통하지 않고 들어온 도둑들이 나타나죠. 뿐만 아니라 양과 목자는 그야말로 목숨을 서로 맡긴 것과 같은 그러한 관계였어요. 그 당시 목자들은 아주 가난한 그러한 사람에 속했습니다. 양이 그렇게 많은데 가난할까요? 소가 수십 마리 있고 양이 수백 마리 있는데 가난한 건가요? 그게 아니고요. 옛날에 우리나라에서도 농사를 지을 때 소작농이 있었던 것처럼 그 당시에도 양의 주인이 따로 있고 목자가 대신 맡아서 키워주곤 합니다. 목자들이 가난합니다. 만약 양이 한 마리 없어졌다 하면은 목자가 물어내야 합니다. 하지만 양이 어쩔 수 없이 맹수가 와서 양을 물어갔다. 그게 증명이 되면 괜찮아요. 양이 막 가다가 절벽에서 떨어져서 죽었다. 그거는 물어내지 않아도 되죠. 하지만 목자는 양에 대해서 끝까지 지켜야 됐어요. 심지어 맹수가 물어갔다 하더라도 끝까지 가서 하다못해 양의 어떤 신체의 일부분이라도 가지고 와야 주인에게 맹수에게 찢겨 죽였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고, 그렇게 되면 물어내지 않아도 되죠. 하지만 증명할 수 없을 경우는 심지어 한 마리 잃어버렸으면 네 마리까지 변상해야 되는 그런 경우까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목자는 양을 그렇게 지키는 겁니다. 양을 보호하죠. 정말 이 사람이 진짜 목자인가 아닌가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는 목자의 웃통을 벗겨보면 됩니다. 그러면 양을 지키기 위해 맹수와 싸우고 막 하느라고 온몸에 난 상처를 보면 아, 이 사람은 정말 진짜 목자구나, 이렇게 인정받을 수 있는 거죠. 이것이 양과 목자의 그 당시의 관계입니다. 자, 이와 같은 배경을 그냥 간략하지만 이것만 안다 하더라도 오늘 말씀은 아주 우리에게 쉽게 다가옵니다. 예수님은 먼저 나는 양의 문이라고 말씀하셔요. 나는 양의 문이다. 문의 역할은 두 가지죠. 첫째로 양이 우리에 들어가고 문을 닫으면 양은 안전합니다. 보호를 받습니다. 우리도 집에 들어가서 문을 닫으면 안전함을 느낄 수 있죠. 만약 문이 열쇠가 고장이 나서 누구나 열고 들어올 상황이라고 하면 불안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문은 보호와 안전함을 의미하죠.
뿐만 아니라 문은 구별합니다. 문을 딱 닫으면 바깥과 안이 구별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곳에 와서 예배를 드릴 때 저 뒤에 문은 닫혀 있습니다. 이곳으로 들어오고 이곳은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구별된 장소라고 하는 의미가 생기죠. 만약 문이 없다고 하면 이 구별은 모호해집니다. 문을 통해서 확실하게 안으로 들어와 있는지 밖에 있는지가 결정이 되죠. 구별하게 되죠. 자, 예수님께서 내가 양의 문이라고 말씀하셨을 때 거기는 이 두 가지 의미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양의 문이다. 그러므로 내 안으로 들어오면 너희는 안전하다. 나는 너희를 보호한다. 나는 너희를 맡고 있어. 나는 너희 인생을, 너희 영혼을 내가 책임진다 라고 하는 의미가 있어요. 우리의 주님은 우리를 그렇게 보호하셔요. 마치 피난처와 같이 폭풍이 지나갈 때 바위 밑 안전한 것처럼 그렇게 목자이신 주님은 양의 문이 되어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신다. 자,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의미가 두 번째 의미입니다. 문을 통해야만 안전한 곳으로 들어갈 수 있듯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는 영혼의 안전지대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는 영원한 생명과 구원의 세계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문이시기 때문에. 이 세상에는 많은 문들이 있어요. 하지만 그 어느 문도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지는 못합니다. 그 어느 문도 우리를 천국으로 이끌지는 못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우리를 영원한 생명과 구원의 길로 이끄셔요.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셨죠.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면 꼴을 얻으리라. 우리에게 예수님이 문이 되신다고 하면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내 영혼 편안의 안전한 인생을, 그리고 우리의 영혼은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구원의 세계에서 영원한 생명과 천국의 기쁨을 누리는 그러한 복된 세계에서 우리가 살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우리에게 아주 놀라운 문이 되어 주신다. 이 문을 드나들므로 우리는 꼴을 얻고 풍성한 삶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이어서 예수님은 정반대인 도둑과 강도에 관해서 말씀하십니다. 도둑과 강도를 주의하라는 것이죠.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예수님보다 먼저 온 자는 절도요 강도다. 예수님보다 먼저 왔다는 의미가 뭘까요? 시간적인 의미는 아닙니다. 시간적으로 말한다면 예수님보다 앞에 온 모든 지도자, 예언자들 다 절도고 강도라는 의미가 되겠죠. 근데 그런 의미는 아니에요. 세례 요한도 예수님보다 6개월 먼저 왔지만 예수님은 세례 요한보다 큰 사람이 없다고 할 정도로 세례 요한을 인정해 주셨어요. 그러므로 먼저 왔다라고 하는 것은 시간적인 의미보다는 존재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하나님으로서 태초에 계셨던 분이에요. 그런데 태초에 계신 예수님보다 앞서 있다, 그 말은 바로 예수님의 자리에 떡하니 자기가 앉아 있는 자죠. 예수님이 주인인데, 예수님이 주인인 목자인데 자기가 주인 행세하는 거예요. 그래서 훔쳐가는 거죠. 자기 걸 만드는 거죠. 도둑입니다. 강도이죠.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예수님의 뜻이 아니라 내 뜻을 추구한다고 하면 그러한 지도자는 오늘 말씀에 따르면 도둑이고 강도입니다. 지금 세상에 만연하고 있는 온갖 사이비 이단들, 그 교주들은 뭐예요? 전부 도둑이고 강도죠. 예수님보다 자기가 앞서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자리를 자기가 차지하는 거죠. 교주가 되고 예수의 이름을 빙자하여 자기의 왕국을 만드는 사람들은 전부 강도, 도둑이에요. 양은 강도와 도둑에게 자신의 영혼을 빼앗기지 않도록 조심해요. 그래서 양에게 가장 중요한 거는 목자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목자의 음성을 알아들어야 돼요. 목자의 음성을 듣지 못하니까 다른 음성을 따라가는 거죠. 다른 음성을 따라가니 강도를 만나고 도둑을 만나는 거죠. 내가 주님을 따르는 양이라면 정말 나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있나? 주님의 음성을 아주 잘 듣고 있나? 내게 주님의 음성이 분명한가? 이것이 우리에게 아주 큰 기도 제목이고 이것이 우리에게 고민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우리의 영혼이 안전하게 영원한 생명과 천국의 기쁨을 누릴 수 없기 때문에. 이어서 예수님은 더욱 분명하게 선포하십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선한 목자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선한 목자, 착한 목자일까요? 선량한 목자일까요? 예수님께서 나는 선한 목자야 라고 할 때 예수님이 나는 아주 착하지, 나는 선하지, 그러한 의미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다르게 정의를 내리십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선한 목자의 뜻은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목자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양을 책임지는 목자가 선한 목자입니다. 참된 목자입니다. 참된 목자가 되는 것은 양에 대해 모든 것을 책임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셔요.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양에 대해 책임을 지는데 목숨까지 버린다고 말씀하셔요. 참된 목자라고 해서 다 목숨을 버리는 것은 아닙니다. 간혹 그런 경우 있겠죠. 맹수와 싸우다가 목자가 죽는 경우 있겠지만 <clears throat> 꼭 죽어야만 <clears throat> 선한 목자가 되는 것은 아니겠죠. 또 선한 목자라고 다 죽는 것은 아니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내가 선한 목자라고 하시면서 선한 목자는 목숨을 버린다고 말씀하셔요. 예수님이 정의하시는 선한 목자에는 반드시 목숨을 버리는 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내가 선한 목자다. 나는 너의 존재에 대해 책임을 진다. 그런데 그 책임을 어떻게 지니? 내가 목숨을 버리는 것으로. 여기에는 예수님께서 양의 모든 것을 책임지기 위해, 다시 말하면 양을 구원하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버리실 것이 암시되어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진정한 목자 되신 가장 중요한 그리고 유일한 이유는 바로 십자가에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목숨을 내어주심으로 인하여 우리를 구원하시는 문이 되셨고 우리의 영을 지켜주시는 문이 되어 주신 것, 우리가 천국의 길을 걷게 해주신 문이 되신 예수님은 자신의 목숨을 십자가에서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그렇게 구원하신 거예요.
우리를 그렇게 구원하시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거짓 강도에게, 도둑에게 넘어가지 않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내가 십자가에서 내 목숨을 버려서 너희를 샀으니 이렇게 소중한 너희가 도둑과 강도에게 빼앗겨서는 안 되지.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참된 목자, 거룩한 온전한 목자이셨습니다. 마치 목자들이 맹수와 맞서 싸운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 달려오는 거대한 맹수인 죄와 싸우신 거죠. 악의 세력과 싸워 이기신 주님, 그 싸움에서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위한 대속의 제물이 되어 주십니다. 예수님은 목숨을 주심으로 참된 목자가 되어 주셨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정말 목자인지 아닌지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웃통을 벗겨보면 알죠. 예수님에게는 양을 지키기 위해, 양을 구원하기 위해 죄악과 싸우신 흔적이 선명하게 있지요. 못 박히신 흔적, 창에 찔리신 흔적, 가시 면류관을 쓰신 흔적이 예수님에게는 있어요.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유대인들은 아마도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아, 이 말씀이 그거였구나. 그래, 진짜 목자지. 진짜 목자지. 오늘 말씀은 사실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구원을 얻은, 생명을 얻은, 그리고 천국의 길을 가는 복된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십자가의 그 놀라운 사랑의 흔적을 남기셨기 때문이죠. 내가 누구인가? 나는 목자가 있는 존재다. 이것이 우리에게 분명해야 합니다. 나는 목자가 있는 존재예요. 이 세상에 수많은 양들이 있지만 그 모든 양들이 다 목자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목자가 없는 양을 예수님은 불쌍히 여기셨어요. 목자 없는 양같이 여김을 받는 그들, 긍휼한 마음으로 그들을 대하시죠. 우리는 목자가 있는 양이다. 이 사실이 얼마나 놀라운지 모릅니다. 얼마나 놀라운지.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일들을 만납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나에게는 목자가 계셔. 그러므로 목자가 있는 양은 모든 일에서, 위기 가운데서, 중요한 일에서 항상 목자에게로 달려갑니다. 목자의 품에 안깁니다. 목자에게 묻습니다. 목자의 음성에 귀를 기울입니다. 왜냐하면 목자가 모든 것을 책임지고 품어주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의 목자의 품에 안기는 삶을 살아가, 이것이 믿음의 삶이에요. 다른 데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목자에게 귀를 기울이는 것. 목자이신 예수님의 마음에는 그런데 애타는 간절함이 있어요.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자, 지금 목자이신 주님의 마음에는 우리에 들어오지 않은 양들에 대한 간절함이 있어요. 내 양인데 사탄이 물어간, 죄악에 넘어간, 빼앗긴 양들, 아직 우리에 들어오지 않은 양들, 바로 그들에 대한 목자의 마음 간절함이 담겨 있는 거예요. 아직도 목자가 있음을 모르고 사는 양들이죠. 아직도 목자의 그 안전함과 기쁨을 모르는 양들이죠. 아직도 목자의 그 사랑을 모르는 양들이죠. 목자이신 주님은 그들에 대한 애틋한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 마음은 우리에게 어떻게 다가옵니까? 바로 우리의 사명으로 다가오죠. 나를 위해 목숨을 버리신 목자가 정말로 애타게 그 양들을 기다린다고 하면 우리는 어떻게 하겠어요? 목자의 손을 이루어드려야 하지 않겠어요? 목자의 뜻을 이루어드려야 되지 않을까요? 이것 봐, 여기에 목자가 계시다. 선한 목자가 계시다. 그 인생 그 가운데 절망하지 말고 목자에게로 오라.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의 목자를 세상에 알려야 될까요? 목자가 있는 인생이 어떠한 삶인지 세상에 보여줄 수 있어야 하는 거죠. 과연 내 삶에서 내게 목자가 있음을 다른 사람들이 보고 있을까요? 볼 수 있을까요? 아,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살아갈까? 저 집사님은 어떻게 저렇게 살아갈까?
알고 보니까 나에게 없는 게 그분에겐 있어요. 그분에겐 목자가 계셔요. 내가 누구인가? 그리고 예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이신가? 우리가 이것을 분명하게, 정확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믿고 고백하면 할수록 우리의 믿음의 삶은 더욱 견고해집니다. 목자가 계시기 때문이죠. 목자가 계시기 때문에. 그러니 두렵습니까? 염려됩니까? 어찌할 바를 모르겠습니까? 목자이신 주님께 오면 됩니다. 목자이신 주님께 달려가면 됩니다. 목자이신 주님의 그 음성을 듣기만 하면 됩니다. 고난과 두려움과 어둠 속에 목자의 음성을 듣는 그 순간 양은 편안함을 누릴 겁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고 우리의 존재이죠. 목자이신 주님, 목자가 있는 우리의 삶, 이 삶을 위해 우리는 계속해서 목자를 의지하고 오직 목자만을 따르고 항상 목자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목자의 이끄심에 순종한다면 우리의 천국을 가는 삶은 안전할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은 안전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여기 너무도 중요한 물음 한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모든 말씀은 하나의 전제 위에 주어졌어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주님의 양이라는 전제입니다. 하지만 물어봅니다. 정말 우리는 주님의 양입니까? 정말 우리는 주님의 양입니까? 정말 우리는 주님의 양입니까? 내가 누구인지 분명히 하고 예수님이 내게 누구이신지 분명하다면 이 자리를 나가는 우리의 표정은 달라지고 우리의 마음은 달라지고 우리의 삶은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목자이신 주님의 그 선하신 인도하심과 사랑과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한 주간, 또 복된 명절 보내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